좀만 참아.
저 혹시 수술 부작용 중에 무릎이 아프거나 다리가 붓나요?
아니요.
근데 왜 애가 무릎이 아프다 그러고 다리에 반점이 생겼죠?
그럴 리가 없을 텐데요.
한번 보세요. 뭐가 잘못됐죠?
인투 아닌 거 아니야?
아니에요. 수술했잖아요. 외과 황지만 선생님이 집도하셨어요.
아, 그럼 뭐야. 왜 수술했는데 다른 데가 아픈 거야?
우선 피검사부터 하고 결과를 보고 나서 얘기를 하죠. 난 책을 찾아볼 테니까.
아, 뭐지? 분명히 장중첩증이라 수술을 했는데.
그럼 제가 가서 피 뽑아서 바로 검사 넘길게요.
아, 뭐야 이거. 이러다 이거 문제 일으키는 거 아니야?
같이 나가자.
아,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그 근무 시간에.
네?
아니, 이거 지금 의국이 뭐 종이배나 만들고 있는 데인 줄 알아요? 예?
아, 나 여태까지 환자 보고 잠깐 쉬는 거예요.
아니, 누군 여태 일 안 했어요? 그 사람이 좀 관심을 가져봐요. 의국에 큰 도움을 못 줄 망정 동참하는 흉내는 좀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참.
아, 어디 가는 거예요?
병실에 그 인투 환자 보러 요. 네.
거긴 유혜림 선생이 갔으니까 응급실에 내려가 보세요.
네.
그리고 배는 좀 놓고 가요. 그 남 선생님 지금 몇 살이에요?
아니, 저 이거 건들면 금방 상하니까 조심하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알았어요.
예? 조심해. 예.
응.
아무도 없네. 엄마 아빠 어디 가셨니?
의사 선생님하고 나가셨어요.
아, 그래? 너 많이 아프니? 어디 좀 한번 볼까?
안 돼요.
아니, 괜찮아. 저 선생님이 안 아프게 한번 만져볼게.
아야! 안 아프게 한다고 하고선.
야, 사내 자식이 뭘 이까지 꽉 그러냐? 어?
선생님도 우리 엄마랑 아빠처럼 거짓말쟁이에요.
뭔가 잘못됐죠.
검사 결과 나와봐야 알겠어요.
수술할 부위도 아닌데 수술한 거죠.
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우리를 속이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털끝 하나라도 잘못 건드렸다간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예요.
당신 좀 가만히 있어요. 지금 선생님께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최선을 다하는 게 실수하는 거라면 최선이라는 말 쓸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 검사 결과 나왔어요? 엉덩이 다리 후면에 좀 펄펄해도 보이던데.
아직이요. 아, 근데 선생님 어디까지 웬일로 나오셨어요?
아, 예, 응급실에 갔더니 백승과 그 연수하고 종영이가 뭐 잘하고 있대요. <laughs> 그리고 또 의외는 저 한만영이 때문에 좀 그렇고. 아이가 아프다길래 잠깐 올라갔죠 뭐.
아이 좋아하시나 봐요.
근데 사실 저 소아과에 가려다가 아이를 너무 좋아해서 안 갔거든요. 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애정이 넘치면 의사가 냉철할 수가 없다고요. 아, 대준이 왜 그래?
벌써 누가 내 카드를 썼어요. 얼마 되지도 않는 월급 카드값으로 다 나가겠어요.
아, 걱정 마라, 대준이. 네가 어려우면 내가 도와준다. 응?
어.
응? 응. 그래.
네.
아, 그쪽으로 앉아요.
어젯밤엔 별다른 일은 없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번 신졸 중에 응급실로 보내질 사람들이에요. 쓸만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윤 선생 조카도 우리 병원에 응시했다고 했죠?
근데 안 됐어요.
누구였지? 유정미였던가? 심사를 여러 사람이 하는 거니까 내 혼자 힘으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제 조카가 너무 철이 없고 그리고 학교 성적도 좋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걔 심성은 참 고와요.
이번엔 경쟁률이 너무 셌어요. 이선녀 실 거예요. 들어와요. 이선녀 씨예요. 이번 응급센터 신졸로 오게 된.
안녕하세요.
응급실 수간호사 선생님이에요.
전에 뵀어요.
이 선생이 잘 모르더라도 윤 선생 일 처음 시작할 때 생각해서 잘 좀 가르쳐줘요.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3개월 동안은 병원 내 구조와 업무 파악하는 데 시간을 좀 써야 될 거예요.
검사 결과 혈소판 BT, PT, PTT 모두 정상입니다.
그럼 혹시 헤니코 실란표 필요 아닐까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HSP인데 왜 인투가 됐을까?
아, 뭐야 대체. 아, 누가 이런 걸 성가시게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진짜.
다들 여기 있었군요. 알아냈어요. 문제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데 있더라고요. 자, 여기 보세요.
아, HSP가 인투랑 같이 합병될 수도 있구나.
네.
그럼 진수는 HSP와 인투가 합병된 상태군요.
확실하게 하려면 소변 검사부터 해봐야 돼, 곧바로.
네.
도훈 씨 요즘 너무 공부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내가 말했잖아. 환자가 느끼는 고통의 감정에 함께 빠져들기보다는 질병에 대한 철저한 공부로 환자를 그 고통에서 이끌어내겠다.
어이구, 김도훈이 같은 감상주의자가 웬일이냐?
아니,
또 막상 모르지. 그때 되면은 환자가 또 김도훈이 바지가랑이 붙들고 늘어지면 그 고통 속으로 같이 빠질지도.
아니요,
Burn dressing 준비. 라인 확보. 산소 3리터.
네.
함께 있는 걸 견뎌야 난 이곳에 남을 수 있다.
오방인, 뭐 하고 있어?
네. 내가 정말 그와 함께하고 싶은 이유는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기 때문이다. 어떨 때 난 그의 환자가 되고 싶다. 환자가 되면 공식적으로 그는 잠시 동안 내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유로 난 그와 함께 있어서는 안 된다. 더 이상 내 자신이 그로 인해 상처받는 걸 용서할 수 없기 때문이다.